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새롭게 기획한 추억의 진프로의 승부인데요. 첫 번째 시간은 제가 이제 마지막 방송, 바둑TV 방송 대국을 뒀던 김승재 프로와의 대국입니다. 당시 제가 이제 군대를 가서 6주 만에 첫 휴가를 나왔는데요. 1박 2일의 휴가 기간 동안에 이제 물가정법의 double elimination 3판을 둬야 돼요. 근데 이미 첫 판을 지고 두 번째 판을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 바둑을 이긴다면 복귀하기 전날 오전에 한 판을 더 둘 수가 있는데요. 자, 바둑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긴다면 한 번 더 이 시합을 이용해서 휴가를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엄청 많이 떨고 있었는데요. 제가 흑입니다. 자, 초반은 상당히 올드하죠. 2012년 대국이기 때문에 알파고가 나오기 전입니다. 지금 이곳 진행도 당시 굉장히 유행하던 진행이고요. 그리고 이곳 걸침, 붙임, 뻗음 상당히 익숙한 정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둑은 뭐 큰 차이 없는 바둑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들어갑니다. 지금 이제 빠르게 실리를 챙기는 것을 좋아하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지금과의 차이는 예전에는 조금 더 이제 안전하게 두는 스타일이었고 지금은 확 뒤집는 스타일이 됐어요. 근데 이게 아마 인공지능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전에는 저처럼 두는 기사들이 많았고요. 자, 여기 붙였습니다. 첫 번째 승부처인데요. 붙인 수는 무슨 뜻이냐? 흑이 막으면 젖히고 뻗어서 이 붙인 수 때문에 흑이 치받고 단수 쳐서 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백이 단수 치면 못 넘어가죠. 만약에 붙이는 돌이 없다면 흑이 젖히고 밀고 치받고 붙여서 있는 거 막는 거 맛보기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못 넘어가게 되겠다는 뜻이에요. 자, 실전 붙이니까 저는 고심 끝에 옆구리를 붙여갑니다. 자, 이 수는요. 백이 만약에 끊는다면 흑은 단수를 쳐두고 이을 때 눈목자를 두겠다는 뜻입니다. 백이 여기서 이제 한 점을 잡아둬야 하니까 이 교환을 해둔다면 이제 상변의 사활에 상당한 도움이 되겠죠. 이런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김승재 프로도 이게 싫었기 때문에 실전은 여기서 호구를 쳐서 제 의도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나섭니다. 그리고 젖히고 젖혀갔고요. 지금 흑은 이렇게 되면은 건너붙이고 나간 교환이 상당히 이득이죠. 지금 백집을 좀 깼고 그리고 이거 붙인 것도 악수기 때문에 먹어서 그냥 진행을 했습니다. 인공지능의 판단은 서로 둘만한 바둑이라고 하네요. 자, 계속해서 3-3을 파고듭니다. 당시 저는 근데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했고 사실 이 판은 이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찌른 수는 이미 부들부들 떨고 있는 진프로의 심정을 보여주는 수인데요. 야, 지금 보니까 참 답답한 한 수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뭐 이게 죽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으로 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면은 집이 흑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많이 좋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상당히 많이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놀랍게도 인공지능의 판단은 지금 흑이 찌르기 전의 형세는 한 집 정도 좋다고 합니다. 자, 이 수로는 흑은 큰 자리를 둬야 돼요. 젖히고 넘어갈 자리였고요. 백이 끊고 뭐 어떻게 두더라도 이곳은 막는 게 선수, 막는 게 선수, 젖히는 거 선수, 단수치고 그 다음에 뻗거나 뛰어나간다면 장군마기 때문에 전혀 공격당할 돌이 아닙니다. 그럼 지금 같으면 진짜 이렇게 찌르고 있는 수 같은 건 두지 않았을 텐데 실전은 너무 많이 떨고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나가고 한 칸을 뛰어서 받았습니다. 지금 이거는 일단 중앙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변이 지켜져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자, 여기서 지금도 흑이 나쁘진 않습니다. 백이 마지막에 호구 친 게 좀 이상해서요. 아, 두 칸. 제가 지금 기보를 보면서 <laughs> 의아했던 수가 몇 가지 있는데 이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저기를 왜 띄웠을까요? 역시 지금 저기만 깨면 된다는 썩어빠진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곳은 백이 위에 상변이 두텁기 때문에요. 이곳을 뛸 자리는 전혀 아니었습니다. 상변이 두텁기 때문에요. 흑은 차라리 젖혀서 하변에서 뚫고 나가는 것이 찌르고 끊는 것도 노릴 수가 있고, 그리고 이쪽을 나가야만 백의 이쪽에 뭔가 두 칸이나 이곳의 약점을 노릴 수가 있죠. 여길 나가서 여기 약점을 노릴 건 아니니까. 이렇게 나가고 백이 만약에 막는다면 천천히 삭감을 해나가면 흑이 괜찮은 판이었는데요. 몇 집 안 나죠? 이게 프로가 뒀다고는 믿어지지 않는 수였습니다. 스스로 부끄러운 수고요. 자, 실전 삭감을 갑니다. 그리고 한 칸을 뜁니다. 역시 떨고 있죠. 한 칸을 뛰었을 때도 여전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지금 보시면 질 수 없는 판이라고 계속 생각을 하는 흔적이 보이는데 흑이 지금 집이 전체적으로 65 가까이 나거든요. 그럼 백이 지금 여기가 한 30 가까이 되고 여기하고 여기서 지금 이제 30집 정도 나야 되는 상황인데 가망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백이. 하지만 여기서 이제 붙이는 수와 끊는 수를 당하니까 정신이 번쩍 드는 생각이 납니다. 이게 훈련병, 이제 아직까지는 훈련병인 진프로가 상당히 이제 그 군인 정신을 발휘하게 되는 순간인데요. 이때부터 많이 갑자기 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거 이대로는 안 되겠다. 30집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너무 불어났죠. 자, 그래서 실전은 단수치고 뚫어갑니다. 바둑은 역전이고요. 자, 그래도 김승재 프로도 여기를 뻗은 것이 건너붙인 다음 이수가 실수여서 다시 바둑은 앞서갑니다. 이수는 이제 받지 않으면 차후에 흑이 들여다보고 이을 때 끊고 밀어가는 것이 신경이 쓰였던 것 같은데요. 백이 지금 뭐 잡힐 모양은 아니니까 여기서 뭐 젖히고 있거나 혹은 뭐 이렇게 막아둔다거나 잡힐 모양은 아니기 때문에 손을 빼고 빠르게 큰 자리를 차지를 했어야 하는데요. 실전은 이곳을 지켜주면서 다시 바둑이 앞서 나갑니다. 김승재 프로도 사실 지금 이 판 제 컨디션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밀었는데요. 아, 다시 떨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왜 밀었을까요? 사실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이 흑돌이 잡힐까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밀고 막으면 막아주는 순간에 이걸로 연결하는 수가 남기 때문에 이 교환 하나로 살아있어서 괜찮다라는 생각이었는데요. 실전은 이 단수를 맞으니까 그리고 뻗으니까 공배 연결을 하면서 결국 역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 미는 수는 다음에 뻗는 것밖에 안 되니까 상당히 작은 자리를 둔 거고요. 한 3, 4집 정도밖에 안 되고 차라리 이 수로는 그냥 손을 빼고 하변을 지키던가 젖히던가 해서 받아둘 자리였습니다. 젖히는 거는 미는 것보다 훨씬 낫죠. 어차피 이쪽을 밀고 들어갈 수 있고 실전처럼 이게 잡히는 맛이 남아있지 않으니까요. 네, 실전은 여기서 역전이 됐습니다. 역전이 됐고요. 마지막에 끊는 수를 못 보면서 이 건너붙이는 수는 응수타진이었는데 끊는 수를 못 보면서 바둑이 끝이 나버렸습니다. 건너붙이는 수는요. 백이 끊으면 끊어서 흑이 만약에 백이 막으면 단수, 단수, 단수를 쳐서 이 양단수를 보겠다는 뜻이고, 그래서 백이 이렇게 받는다면 이미 이득이라는 생각이었는데요. 실전에 여기를 끊어버리니까 이쪽은 전혀 관계가 없어져 버렸고요. 일로 치면 일로 쳐서 이 한 점을 죽이면 됩니다. 흑은 이곳이 수상전하고 관계없이 이 한 점과 이 한 점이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흑이 단수를 친다고 해도 나가서 단수를 친다고 해서 이어서 지금 이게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막을 때 먹여쳐서 딸 때 이으면 이 5점이 먼저 잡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붙인 수가 헛수가 되면서 바둑은 순식간에 백이 대우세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건너붙이지 않는다고 해도 이렇게 붙인다고 해도 바둑은 백이 두 집 정도 우세한 상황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지지 않겠다라는 심리 상태가 저의 이제 그 모든 눈을 어지럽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중반에 너무 낙관한 것이 역시 문제가 됐습니다. 생각보다 인공지능을 찍어보면서 많이 좋은 판을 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두 집 정도 이상 차이가 벌어진 적은 없었어요. 두 집이라면 반면 8집, 9집이었기 때문에 좀 더 조이지 못한 것이 안타까울 뿐이고요.
자, 이게 지금 무려 이제 9년 전 대국인데 저는 이후로 물론 이제 아마추어분과 대국을 하는 기회는 있었습니다만 바둑TV에서 앉아서 대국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과연 또 언제 대국을 하게 될지, 이게 마지막 대국이 되는 건 아닐지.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